네, 이곳은 청산도에 있는 몽돌 해변입니다. 지금 슬로시티 그 길을 자전거로 돌고 있습니다. 자전거 타면서 만나는 마을 주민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또 마을에 들어가서 또 섬에 사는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함께 느낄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삶의 여유를 찾아서 슬로시티 길을 걷고 있는 분들도 만났고요. 바닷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자전거 타면서 피로한 이 몸들이 다 풀리는 듯 합니다. 청산도. 저 청산도와 사랑에 빠졌어요.